오늘 집 보랐습니다.
집보는 형제 지평TV입니다.
지평TV입니다. 네. 오늘 저희가 이 찾아온 곳은 서울의 중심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 저희가 지금 남산에 이렇게 좀 와 있습니다.
네.
그 남산에 저희가 왜 온 거죠?
<laughs> 네, 오늘 소개시켜드릴 남산 브릴란테 오피스텔을 보여드리려고 오늘 찾아왔습니다.
아, 저희가 지금 이렇게 오다 보니까 사실 여기 서울 중심이라고 해도 사실은 과언이 아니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근데 뭐 교통, 저희 자차로 이렇게 운영을 했는데 교통이 뭐 그렇게 나쁘지가 않았어요.
네네. 네, 지금 자차 이용도 좋았고요.
음, 음,
그것뿐만 아니라 대중교통도 상당히 지금 편리가 용이합니다.
음,
여기는 지금 3호선, 4호선 충무로역이 그냥 바로 앞에 있어요. 그래서 걸어서 2분도 안 걸리는 것 같아요.
어,
제가 볼 땐. 근데 2분 거리라고 하시는데 제가 볼 때는 그렇게는 안 걸릴 것 같고, 그뿐만 아니라 을지로 4가역, 그 2호선, 5호선이 거기는 조금 더 거리는 있지만 그렇다고 멀지 않은 거리에 그렇게 역세권들이 다 있습니다.
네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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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초역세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아, 그런 것 같아요. 오늘 사실 평일이에요. 이 평일에 저희가 방문했는데도 불구하고 여기 지금 오시는 손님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문의해 주신 분이 너무 많아서 저희 좀 당황했어요.
네네. 네네네.
그래서 여기 지금 브릴란테 오피스텔 여기 편의시설이 또 좀 대단하고 들었거든요.
네. 아, 네.
편의시설이 또 어떤지.
그렇습니다. 지금 보면 이 편의시설이 이쪽이 서울 중심이다 보니까 서울 중심 가까이에 있는 모든 게 다 용이하게 이용할 수 있어요.
음, 음,
지금 쇼핑, 많이들 좋아하시잖아요.
음, 그럼요.
쇼핑이 바로 보시면 옆에 신세계 본점,
아, 본점.
그 옆에 롯데 본점.
음,
근데 동대문 쇼핑타운도 이 근방에 다 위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쇼핑도 너무 좋고요.
어, 지역적으로도 참 좋네요.
네, 그것뿐만 아니라 지금 또 저희가 아프면 병원 빨리 이용하는 게 좋잖아요.
그럼요.
큰 병원들이 또 여기 다 위치해 있습니다.
음, 어, 삼성병원.
백병원, 지금 강북 삼성병원, 서울대병원, 국립의료원, 이렇게 또 병원들도 가까이 다 위치해 있고요.
음, 음,
그러니까 또 안심이 되는 부분도 있고요.
음.
그것뿐만 아니라 솔직히 요즘은 자기 관리 시간들도 많이 가지시고 또 휴식도 필요하시잖아요.
그럼요, 필요하죠. 그럼요.
그래서 녹지 공간들이 너무 잘 돼 있어요.
아, 서울 안에서도.
네, 그리고 왜냐면 서울에 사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여기 이제 청계천, 그리고 이제 그리고 광장공원, 그리고 탑골공원들이 그쪽 근처예요.
어, 음, 음, 음. 맞아요.
그래서 산책하기도 너무 좋고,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평일에는 일하기도 좋고, 왜냐면 직주 근접이 너무 좋으니까 출퇴근하기도 너무 좋은 직주 근접이 좋고, 또 쉴 때는 이렇게 여가 생활 즐기기에도 너무 좋은 곳이죠.
음, 음, 음. 그럼 저 지금 너무 궁금해졌어요.
네.
지금 여기 이제 모델하우스 왔으니까 저희 이제 안에 있는 유니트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러 가시죠.
네. 네.
가시죠.
네, 저희가 다녀온 곳 브릴란테 남산 오피스텔 모델하우스였습니다. 현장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충무로역 도보 2분 거리에 있는 초역세권이고요. 서울에서 귀한 투룸 평형입니다. 요즘 실거주형 오피스텔이 아주 그냥 붐이잖아요.
네, 맞습니다. 아파트 규제가 심해지면서 자연스러운 현상 같아요. 주거형 오피스텔이 풍선 효과를 제대로 누리고 있거든요. 특히나 브릴란테 남산처럼 서울 도심에서 역세권 자리에 들어서는 곳은 꼭 알아보고 가셔야 합니다. 정말 중요하다고 전해드리고 싶어요.
역시 지평TV는 돈 되는 이제 hot place만 보여드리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 이제 저희 채널을 꼭 구독하시면 돈 버실 수 있겠죠. 그럼 이제 위치부터 좀 자세하게 설명을 해주시겠어요?
네, 여기가 바로 남산과 명동 사이입니다. 주소는 서울 중구 필동 1가 3-5번지고요. 위치 느낌을 보고 싶다면 간단하게 인터넷 지도에서 주소 찍고 위성지도로 봐보시면 아, 여기라는 게 감이 잡히실 겁니다.
브릴란테 이제 주변 보니까 종묘, 남산타워, 그리고 이제 명동상권까지 서울 중구의 중심자리네요.
네, 바로 보셨고요. 충무로역이 도보로 2분 거리예요. 3, 4호선이 더블 역세권이죠. 주변에 없는 것도 없습니다. 백화점, 병원, 공공기관, 마트, 영화관, 주거생활의 편의시설들은 다 위치해 있죠.
충무로역 자체가 우리나라의 3대 중심 업무지구 중 하나인 CBD 권역 내 입지 아니겠습니까?
네.
서울, 종로, 중구, 광화문 업무지구가 이제 묶여서 CBD라고 이제 불리는데요. CBD 안에 있으니까 이제 임대 수요가 사실은 아주 풍부할 거라고 예상이 돼요.
또 여기에 영등포와 마포인 YBD, 그리고 강남, 서초, 송파구까지 포함된 GBD까지 모두 반경 10km 내 거리니까 오피스텔로서는 갖춰야 할 최적의 입지로 보입니다. 그런데 바로 옆이 세운지구입니다. 부동산에 관심 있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세운 재정비 촉진지구는 무려 974억 원이 투입된 재개발 지역이죠. 이곳에서 각종 상업시설과 기업체들이 입주할 예정이라 브릴란테 같은 주거형 오피스텔들이 절실히 필요합니다.
저는 이제 여기가 투룸 오피스텔이라서 희소 가치가 좀 제대로 있을 것 같은데 좀 어떻게 보시나요?
네, 정확히 알고 계시네요. 지금 충무로역 주변에는 오피스텔 대부분이 원룸입니다. 98% 정도가 된다니까 그냥 다 원룸이라고 봐야겠죠?
예전에는 이제 오피스텔 투자하면 이제 원룸이 대세 좀 아니겠어요? 단순히 투자로만 알아보시는 분들이 이제 대부분이었던 것 같은데,
이제는 절대 아닙니다. 그 왜 투룸투룸 할까요? 바로 아파트를 대체할 무언가를 찾기 때문입니다. 현장에서도 담당자분들이 인터뷰했을 때 이 부분을 제일 강조하셨어요.
얼마 전 LTV 규제가 오피스텔까지 이어지면서 70% 제한을 두기는 하지만 아파트보다는 세금 걱정 없고 전매도 실거주 기간이 없기 때문에 뭐 투자도 되지만 내가 직접 실입주할 수 있는 그런 실속 있는 평형으로 수요가 몰리는 거죠.
아, 그렇네요. 위치적으로 투룸이 꼭 필요한 서울 중심인데 투룸이 없다. 당연히 나중에 시세 차익이 정말 굉장하겠어요.
그렇죠. 거기에 충무로 2분 거리라는 기가 막힌 메리트가 있으니 높은 프리미엄은 무조건 당연한 것 같습니다. 또 그렇다고 전부 투룸인 건 아니에요. 투룸만큼이나 인기 좋은 게 바로 1.5룸입니다. 저도 다니다 보면 오피스텔 1.5룸을 같이 진행하는 곳이 늘었는데 그만큼 많이 찾으신다는 얘기겠죠. 투자하셔서 임대 주시면 정말 잘 나가는 평수입니다.
사실 원룸은 이제 혼자 살기도 조금 좁은 감이 있어요.
그렇죠.
뭐 저 같아도 월세 몇만 원 더 주고 1.5룸을 선택하지 않을까 싶거든요.
브릴란테 남산은 156호실이라는 공급이 되는데 이 중 1.5룸이 48호실이나 되더라고요. 뭐 본인 투자 상황에 맞게 잘 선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지금 바로 계약이 좀 가능한가요?
네, 지금 바로 모델하우스 가시면 계약이 가능하시고요. 이미 상당수 호실이 선점되어 있는 상태라서 로얄층 하시려면 빨리 가셔야 될 것 같아요. 저희 지평TV에서 연락 주시면 모델하우스 주소, 예약까지 한 번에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럼 이제 제가 정리를 좀 해보겠습니다. 브릴란테 남산이 주목받는 이유, 뭐 충무로역 2분 거리 3, 4호선 초역세권에 위치하고요. 거기에 주변에서 거의 찾기 힘든 투룸 오피스텔이라는 점, 중심 업무지구 내에 위치해서 1, 2인 가구의 근로자 수요가 매우 높다는 점, 그래서 이제 투자나 실거주를 모두 생각해도 나중에 돈이 된다라는 거, 이런 게 맞나요?
네, 맞습니다. 그러니 고민하실 시간이 없습니다. 이렇게 좋은 자리에 무조건 직접 가서 보시길 권해드리고요. 아래 번호로 연락 주시면 상담 도와드리니까 편하게 문의 주세요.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희는 더 좋은 분양 정보를 가지고 다시 오도록 하겠습니다. 더 빠른 정보를 받고 싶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꾹 눌러주세요.
꼭!
지금까지 집보는 형제 지평TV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